알리익스프레스 고가 카플레이어 TOP three. 이 지프 랭글러 제이엘 및 글래디에이터를 위한 이십사 점 육 인치 멀티미디어 비디오 플레이어는 정말 환상적입니다. GPS 내비게이션 기능과 카플레이 지원으로 주행이 훨씬 더 편리해졌다고 합니다. 고객들은 이 제품이 직관적이고 사용하기 쉬워서 운전 중에도 안전하게 조작할 수 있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프엠 라디오와 프리셋 스테이션 기능 덕분에 원하는 음악을 쉽게 찾을 수 있다는 점도 많은 분들이 만족해하고 있죠. 십이 개월 보증까지 제공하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여러분의 드라이브가 한층 더 즐거워질 것입니다. 이 자동차 라디오 GPS 내비게이션은 정말 대단합니다. 포르쉐 파나메라 구백칠십에 완벽하게 호환되며 안드로이드 십이 운영체제로 최신 기능을 모두 갖추고 있어요. 멀티미디어 카플레이와 비디오 플레이어 기능 덕분에 즐거운 드라이브를 보장합니다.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의 대용량 저장 공간으로 음악과 영화를 마음껏 저장할 수 있어요. 그리고 티에프 마이크로 에스디 슬롯 덕분에 추가 확장도 가능합니다. 소음이 거의 없어서 쾌적한 운전이 가능하답니다. 이 제품으로 여러분의 자동차를 스마트하게 업그레이드해보세요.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주목해주세요. 도요타 에프제이 크루저를 위한 이 최신 디브이디 플레이어는 정말 대단한 제품입니다. GPS, 와이파이, 블루투스 기능이 모두 갖춰져 있어 차 안에서의 즐거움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십삼 점 삼 인치 아이피에스 화면은 선명하고 멋진 화질을 제공하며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십사 점 영 지원으로 스마트폰과의 연결도 너무 쉽습니다. 고객님들이 입을 모아 칭찬하는 부분은 사용 편의성과 다양한 기능입니다. 에프엠, 에이엠 튜너를 통해 음악 감상도 가능하고 안정적인 성능 덕분에 여행 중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증도 일 년이나 되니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죠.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장만하셔서 즐거운 드라이브 경험을 만끽해보세요.